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290장을 부르신 후 누가복음 22장의 말씀을 읽으신 다음 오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유월절이라는 무교절이 다가올 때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합니다. 마침내 기회가 찾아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왜 그가 예수님을 배반했을까요? 3년 동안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왜 배반했을까요? 3절에 해답을 줍니다. 그에게 사탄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도 사탄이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묘사하는데 요한복음 13장 2절입니다. 여러분, 많은 악의 배후에는 늘 사탄이 있을 수 있음을 인식하고 대처해야 되는데 어떻게 인식하고 대처할 수 있을까요? 성도가 늘 기도로 준비하면 사탄의 음모를 잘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세 종류의 기도가 있다고 합니다. 소리가 있는 기도와 소리가 없는 기도와 기도한다는 소리가 있는 기도입니다. 어느 기도가 가장 능력 있는 기도일까? 언뜻 볼 때 기도한다는 소리가 있는 기도가 가장 힘이 되고 위로와 격려가 됩니다. 사람들은 내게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라는 소리를 들으면 좋아하고 고마워합니다. 그러나 진실하게 기도하는 사람은 대개 자화자찬처럼 느껴지고 낯뜨거워서 자기가 기도한다는 소리를 안 합니다. 여러분, 기도한다는 소리가 있는 기도보다 실제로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람에게 들리는 기도는 듣는 사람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지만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위로하거나 격려하라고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사람에게 들리는 기도는 듣는 사람에게 때로 깨달음과 감동을 주지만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지 사람에게 깨달음과 감동을 주려는 설교가 아닙니다. 소리치는 기도는 내 한이 토로되어 속 시원한 느낌도 주지만 기도는 내 속이 시원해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응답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활과 인생 자체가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늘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놀라운 능력과 지혜와 창조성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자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합니다. 가룟 유다의 궁극적인 목적은 돈이었습니다. 그처럼 많은 배반이 돈 문제로 생깁니다. 돈 때문에 성도는 은혜를 배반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돈 외에 다른 어떤 이유로도 은혜를 배반하지 않도록 성도는 힘써야 합니다. 돈도 떼어 먹으면 안 되지만 은혜를 떼어 먹으면 더더욱 안 됩니다.
받은 은혜를 최대한 갚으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신비하게 도와주셔서 새로운 큰 은혜를 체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합니다. 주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어떻게 내가 보답할까? 이 마음이 결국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는 비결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분명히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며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난다. 그가 들어가는 집을 따라 들어가라. 당시 예수님 일행은 예루살렘 성밖 감람산 기슭에 있는 베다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성내에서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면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말합니다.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그 객실이 어디 있느냐고 물으면 그 주인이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유월절 만찬 준비를 하라고 하셨다. 12절에 말씀합니다. 그 말씀대로 제자들이 유월절 준비를 잘합니다. 예수님의 위대한 복음사역에는 12제자 외에 숨은 일꾼들도 큰 역할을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헌신적인 여성들도 12제자 못지않게 큰 역할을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유월절 만찬 장소를 제공한 집주인도 큰 역할을 합니다. 그 주인이 자기 객실을 예수님 일행을 위해 내드린 것을 보며 그 가족이 일심으로 하나 되어 헌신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가족이 하나 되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것만큼 복된 모습은 없습니다. 가족이 하나 되어 헌신하는 삶을 위해 기도하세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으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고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하게 믿으며 가족도 언젠가는 돌아오고 가정을 위한 큰 은혜도 예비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영성은 공동체의 영성입니다. 나만 잘되는 영성보다 공동체의 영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은 더 기뻐하십니다. 전체를 위해 나를 희생하고 겸손히 섬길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고 그 공동체에 큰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예수님은 어디에 찾아오십니까? 하나된 곳에 찾아오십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교회에서 하나됨을 힘써 실천하는 것은 이 땅에서 천국을 만들고 다가올 천국을 예비하는 최적의 기름을 믿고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예일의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귀한 말씀, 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늘 우리 예일의 성도들은 기도로 준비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저버리는 삶이 아니라 은혜를 보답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큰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멘.